어, 얘가 퀸이 될 것 같은데요. 배도 수확하는 날이네요. 오, 와, 우리 배들 좀 보세요. <laughs> 어마어마하게 잘 자랐어요. 볼 수가 있을까요? 어마어마한 거는 새들이 많이 먹고 한 여섯 개 남겨놨네요. <laughs> 색깔이 엄청 예쁩니다. 아, 얘도 살며시 예쁘게 자랐네요. 어, 얘가 퀸이 될 것 같은데요. 이 아름다운 광경을 보셨죠? 수확의 계절입니다. 아, 평창은 어, 금방 또 서리가 내릴 것 같네요. 다음 주면 음, 기온이 확 내려간다고 하네요. 네. 아, 배 한번 따볼까요? 와, 완전 오늘의 퀸입니다. 우, 너무너무 예쁘게 생겨서 맛있게 생겼어요. 우후. 너도 아우 예뻐라. 또 있어요. 와. 어, 오늘 사과 수확을 하는데요. 사과나무 네 그루에 한 그루는 새가 다 먹고, 한 그루는 작년에 열려서 안 열리고, 한 그루는 너무 많이 열려서 떨어지고, <laughs> 이것만 지금 제대로 열렸어요. 사과가 약을 좀 안 줘갖고 어, 표면 색깔이 좀 백돌지 못하네요. 으저저저저 으저. 와, 사과 한번 대문짝만 하네요. 근데 맛은 엄청납니다. 사이좋게 끝까지 열렸습니다. 이게 으차, 참 예쁘다. 어, 우리 사과들이 늦사과인 것 같네요.
어떻게 이쁠 수가 있을까요?